밝혀지고 난 다음에 이게 촬영을 하셨잖아요. 여자친구분께서 뭐 어떤 조언 아니면 뭐 어떤 <laughs> 얘기를 해주셨는지 궁금하고 문채원 씨께는 전작.
뭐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. 예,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질문에 제가 어떤 코멘트를 달아도 예, 오늘 영화 <laughs> 일로 이렇게 왔는데 기사가 너무 그쪽으로 또 많이 얘기가 될 것 같아서요. 예, 정말 양해를 해주신다면 제가 그 질문만큼 그냥 좀 노코멘트를 하겠습니다.
그렇죠. 예.
네.
조언이 있었나요, 없었나요? 요것만.
뭐 그것도 일단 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예.
예.
아, 좋습니다. 또 본인께서 예. 영화를 찍은 건 알죠?
네?
<laughs> 영화를 찍은 건 알고 있죠? 예, 예.
아, 그럼요.
그러면 됐습니다.
아, 그럼요. <laughs> 아, 그럼요.
영화를 찍은 걸 알고 있다고 합니다.
예.
자.